안녕하세요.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이면서 또 절기상 동지예요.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팥죽 많이 드셨죠? 낮의 길이가 가장 짧고 대신 밤의 길이가 가장 길어요. 이 기나긴 밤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준비한 거는요. 이거는 견줄비. 견줄비가 들어가는 걸 보면 비교, 뭐 비례, 비율, 비중 이럴 때 쓰는데 이 글자는 어, 형성 문자도 되고 회의 문자도 돼요. 자, 제가 전에 설명했다시피 이거 하나는 이렇게 쓰면은 어, 우리가 보통 비수비, 숟가락비 그러잖아요. 그럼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이게 쌍둥이라든지 이게 두 쌍둥이든 아니면 이렇게 세 쌍둥이가 나오면 벌레충도 그렇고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수풀림도 그렇고 아니면 이렇게 쓰면 수풀삼, 또 뭐 불꽃염 이런 것들 보면은 두 쌍둥이, 세 쌍둥이 이렇게 되잖아요. 이런 쌍둥이로 나오면 무조건 회의 문자다. 그러니까 이거는 회의 문자도 되고 또 형성 문자도 된다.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자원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이제 자전에 있는 건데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자전에서는 이 비수비, 숟가락비 이 글자는 그러니까 사람인, 요 사람인자를 반대 방향으로 이제 놓아 놓은 모양이다. 그래서 이를 두 개 나란히 세워놓고 두 사람을 견주어 본다. 이런 뜻으로 쓰여 있어요. 이런, 이런 뜻풀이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이 사람인, 우리가 보통 보면은 특히 엄마들이 엄마 주변에는 엄친딸, 엄친아가 많잖아요. 그러면은 누구누구는 수학 경시대회에서 뭐 일 등 했대더라. 또 뭐 영어 뭐 이렇게 스피치대회에서 일 등 했대더라. 이런 식으로 막 비교하잖아요. 내 자식하고. 이제 그럴 때 비교 당하는 입장에서는 기분이 언짢고 늘 하여튼 이렇게 비교 많이 하잖아요. 또래를 놓고. 그런 것처럼 비교하다 할 때 가장 흔하게. 그래서 이 글자랑 어, 뜻이 같은 거를 보면은, 아이고, 뜻이 같은 거를 보면은 이렇게 견줄교, 이거는 견줄교에서 이렇게 같이 뜻이 같은 거예요. 견줄비, 견줄교. 그래서 비교 이렇게 쓸 때 어, 뜻이 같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갈게요.
이거는 이을승. 자, 이 이을승은 실질적으로 보면은, 음, 제가 이제 지금 쓴 건 이렇게 병부절 쓰고, 그 다음에 원래대로 쓰면은 손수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원래대로 쓰자면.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믹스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그냥 자연스럽게 한꺼번에 이렇게 내려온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열매과자를 보면은 밭전하고 나무목이 두 개 한꺼번에 쓴 거예요. 밭전 따로 나무목 따로 쓴 게 아니라 마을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꺼번에 쓰잖아요. 밭전하고 흙토가 결합되어 있는 걸 한꺼번에 딱 썼듯이 여기에도 그냥 여기서 점 찍고 그냥 바로 내려왔는데 원래는 이게 뭐냐면 부수가 손수예요. 손수. 그럼 위에 부분에는 이렇게 쓴 거는 이제 병부절을 이제 말하는데 우리가 병부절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도 쓰고 또 이렇게도 쓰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 명령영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똑같잖아요. 이 윗부분이 바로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은 승계, 승낙, 뭐 승은, 승은이라는 거는 임금의 어떤 특별한 은혜를 이제 입었다 이런 이제 사전적인 의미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극을 보게 되면은 어, 상궁 나인이었, 상궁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임금과 하룻밤을 보냈어요. 그러면 나 승은 입은 여자다, 나 승은 입은 상궁이다, 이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치마를 거꾸로 입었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뒤집어, 뒤집어서. 그러니까 겉감이 안으로 들어가고 안감이 겉으로 나오게. 그럼 누가 보면은 왜 치마를 저렇게 제대로 못 입었지? 제, 어, 똑바로 못 입었지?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, 아, 저, 저 여자는 승은을 입었구나, 이렇게 인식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입었다고 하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이을승자 이 설명을, 자원 설명을 해드리면 뭐냐면, 아, 그러니까 임금, 우리가 저, 음, 이게 몇 번 설명해 드렸던 건데, 이 병부절이라는 거는 원래 이제 그 전쟁을 떠나는, 만약에 전쟁을 치러요. 그러면 왕은 이제 나라를 지켜야 되고, 이제 군사들이 나갈 거 아니에요. 장군 뭐 이런 사람들이. 그러면 하나는 임금이 갖고 있고 다른 하나는 떠나는 이제 그 신하가, 그러니까 장군이라든지 장수라든지 뭐 이런 사람이 들고 나가서 이제 영토를 되게 그, 음, 빼앗기 위해서, 다른 나라 영토를 빼앗겨 전쟁을 많이 하잖아요. 물론 곡식을 빼앗기 위해서도 전쟁을 하지만, 그러면 이 영토를 차지하게 되면 거기다가 그 깃대를 딱 꼽는 거죠. 그럼 여기에서 이을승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떠나는 거예요. 임금 앞에서 이걸 하나를 받고 이제 떠나는데, 이 이을승의 부수가 뭐냐 그러면 거의 못 찾아요. 뭐냐면 요 가운데 있는 지금 손수예요.
손수. 그러면 양손으로 그거를 받는 거예요. 임금한테. 이 기, 깃발을 하나를 이제 받는 거예요. 부저를 하나 받아서 이거를 두 손으로, 양손으로 떠받들어서 이렇게 대개 보면 사극에서 보면은 이게 눈을 잘 못 마주치잖아요. 그러면은 이걸 숙여서 받고 뒷걸음쳐서 이게 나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두 손으로 떠받들고 있는 그런 모양이라서 삼가 무엇을 받든다. 삼가라고 하는 거는 조심스럽게, 임금 앞이니까 그걸 조심스럽게 두 손으로 받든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받든다 이런 뜻이 있고, 이 이을승이라는 건 그 있다라는 말 말고도 어, 이을승, 그러니까 있다, 또 그러니까 있다라는 거는 여기서는 시옷받침 있다죠. 있다, 아니면 받들다, 차례, 뭐 건지다, 뭐 이런 뜻도 있고, 기승전결할 때 이게 둘째, 기승할 때 승. 왜 시에서 보면은 절구, 그래서 네 줄로 이제 시가 있잖아. 다섯 자로 돼 있거나 일곱 자로 돼 있고 네 줄로 돼 있는 건 왜 절구, 오원절구, 칠원절구 이러잖아요. 그러면 기승전결할 때 승을 이을승자 이거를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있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을개랑 이제 뜻이 같죠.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. 이거는 이을개. 그래서 계승한다, 문화를 계승 발전시킨다, 아니면 승계, 뭐 이런 뜻으로 우리 귀에 익숙한 게 많잖아요. 그럴 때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을승은 손수가 부수라는 거를 잊지 마시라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은 세 번째로 들어갈게요. 이거는 둥글원. 이 둥글원이 들어가는 거 보면은 원형, 원탁, 원반, 원만하다, 뭐 원숙하다. 그러면 이거랑 반대가 되는 거는 당연히 방, 모방, 모서리. 모방할 때 모라는 거는 모서리를 말하는 거고. 그래서 과거에는 사람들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천원지방 이런 말이 있잖아요. 하늘천에다가 여기 밑에다가 여기는 땅지자를 쓰면은 천원지방, 그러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. 그래서 엽전을 보면은 둥글고 여기 세 개 네모예요. 그러면 이건 하늘을 의미하고 이거는 땅을 의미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이 선, 이 둥글원자에 대한 설명을 이제 드리자면 뭐냐면 이 속에 있는 지금 이렇게 생긴 거는 지금 인원원 그래요. 인원원.
인원, 뭐 인원 점검한다 할 때 수요, 숫자, 사람 이제 몇 명인가 할 때 이게 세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글자를 먼저 인원원을 설명해 드리자면 뭐냐면, 그 자전에 보면 이 인원원은 우리가 어, 한글이나 영어는 이응이, 그러니까 우리는 이응이라고 하고 영어는 오피큐알 할 때 O가 나오잖아요. 동그라미가 있잖아요. 근데 한자는 원으로 돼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, 이 입구 모양도 원래는 원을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러니까 소정. 이 소정으로 나와 있어요. 그럼 무슨 얘기냐면 솥뚜껑을 열게 되면 그 둘레가, 이 둘레가 둥그렇다. 이런 뜻으로 이게 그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이 인원원이 둥글다라는 뜻이었는데 나중에 수요, 그러니까 이게 인원원으로 이제 바뀌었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어, 여기서는 이, 이것도 원래는 둥글다라는 뜻이고, 그런데 나중에 이 테두리를 치면서 큰 입구 몸이 나오면서 둥글원은 이렇게 바뀐 거고, 이거는 인원원이라고 원래는 이제 둥글다라는 뜻인데, 그래서 자전에 보면은 이 인원원도 밑에 뭐라고 나왔냐면 둥글원 이렇게 나와요. 둥글다라는 뜻도 있다 이런 얘기죠. 그러면은 이거를 설명해 드리자면 어떤 게 둘레가, 둘레가 둥글다. 그래서 옛날에 돈도 둥글다라는 뜻에서 여기 이, 이 모양이 나온 거는 뭐냐면 돈, 돈이 둥글다. 이제 이런 뜻으로 이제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돈도 둥그렸고, 그래서 화폐의 단위로 썼을 때 우리가 왜 천 원, 만 원 할 때 원자를 이거 쓰잖아요. 옛날에 돈이 둥그렇기 때문에 돈을 뜻하는 것도 있고 화폐의 단위로 썼기 때문에 둥그런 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세자 여기서 마치고요. 그러면은 어, 토요일 날 음, 제가 준비한 고사성어 어, 기대해 주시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